내가 이 영상 안 찍으려고 한 건 아니고, 난 진짜 너무 잘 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너무 잘 될 걸 알고 있거든. 이거는 확실해. 왠 줄 알아? 하준이니까. 그래서 얘기를 할게. 아니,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증명하면 되는 거 아닌가? 난 증명이랄 것도 없어. 어차피 뜰 수밖에 없어. 내가 안 뜨면 누가 뜨겠어? 다른 100만 유튜버들? 그냥 발라줄게. 100만, 100만은 지랄. 1000만, 1억도 모자라 나한테는. 고생하고 악플이나 쳐달아. 어? 악플 열심히 달고, 에? 여태까지 상처받은 악플이 없으니까 조금 더 열심히 달아. 지어 짜내가지고 뭐 패드립이든 뭐든.